Subject Link 일 십이 단원 시작하겠습니다. The Origins of Fruits Name입니다. Origin이라는 말은 기원, 뭐 유래 이런 뜻이에요. 과일 이름의 기원 이런 뜻이겠네요. You know how most fruits taste, smell and look. 너는 안다. 대부분의 과일들이 어떻게 맛이 나고 냄새가 나고 생겼는지, look이라는 게 보이는지라는 뜻이니까 생겼는지라는 뜻이겠죠. 어떻게 생겼는지 너는 안다. You can also easily name each one. 너는 또한 쉽게 이름 부를 수 있답니다. 그쵸? 이름, 요 name이라는 말이 원래 이름 부르다, 이름 짓다라는 말이 뜻이 있고요. 여기서 이름 부르다겠죠. 각각의 것이죠. Each는 각각이고요. 각각의 한 개라는 뜻으로 그냥 하셔도 되지만 이 one이라는 말은 앞에 나온 것을 대신 받은 말이에요. 대명사라고 하죠. 그러니까 앞에 나왔던 말을 또 쓰기 싫으니까 그냥 이렇게 쓴 거예요. one이라는 말을 대충 써버린 겁니다. 여기서 one은 fruits겠죠. 각각의 과일들을 또한 쉽게 이름 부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But did you know that some fruits have interesting stories about their names? 하지만 넌 알았니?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알고 있었니? 알았니? That some fruits have interesting stories 라는 거를 알고 있었니? 입니다. 뭘 알았니? 라고 물어본 거냐면 몇몇의 과일들이 아, 아주 흥미로운 얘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넌 알았니? 이렇게 됩니다. 무슨 흥미로운 얘기냐면요. About their names. 그들의 이름에 관해서 흥미로운 얘기를 갖고 있었다는 걸 넌 알았니? 이렇게 물어봤죠. Banana comes from the Arabic word banan. 바나나는 왔다. 그렇죠? Come from 어디에서 왔다는 뜻이죠. 아랍 언어 바난이라는 말에서 왔다 이런 뜻이에요. Arabic은 아랍어라는 뜻이고요. Word는요, 우리가 단어라는 뜻으로만 알고 있죠. 근데 word는 원래는 좀 포괄적인 말입니다. 말, 뭐 이런 말로 쓰죠. 아랍어 말, 여긴 아랍어 단어 모두 다 됩니다. 여기서는 단어라는 뜻으로 쓰였겠네요. 근데 바난이라는 아랍어 단어에서 왔다 이렇게 되겠네요. Banan means finger. 바난은 손가락을 의미한다. When Arabian discovered the fruits, they thought it looked like a yellow finger. 아라비아인들이 이렇게 되겠죠. Arabic, 아라비아는 그 아랍 사람들이죠. 아랍 사람들이 이 과일을 발견했을 때 그들은 생각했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It looked like a yellow, it looked, it looked like a yellow finger. 그것이 노란색 손가락처럼 보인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돼요. Look like는 뭐뭐처럼 보이다죠.
그렇죠? 다음 볼게요. Many people think kiwi fruits are from New Zealand. 많은 사람들이 생각한다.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키위 fruit가 뉴질랜드에서 왔다고 생각한다. Are be동사 플러스 from이야. 어디 어디에서 왔다 이런 뜻이죠. 어떻게 이런 뜻이에요 하는데 그 이미 많이들 알고 있어요. 있을 겁니다. 나 한국에서 왔어 라는 말 이렇게 쓰지 않나요? I am from Korea. 그렇죠? 이미 많이 알고 있는 용, 용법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kiwi fruit가 뉴질랜드에서 왔다고 생각한다. But this is not true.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Kiwi fruits really come from China. 키위는요, 그 과일 키위는 실제로는 중국에서 왔다. They were called Chinese gooseberry. Call은요, 부르답니다. 근데 앞에 be동사를 달고 뒤에 과거 분사형으로 쓰면요, 수동태가 돼서요. 이거 어려운 말로 수동태라고 그러죠. 불려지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요 be동사가 지금 과거형으로 쓰였으면 불려졌다가 되겠죠. 그들은 불려졌다. 중국 구즈베리라고 불려졌다라고 합니다. 구즈베리는 뭐 굳이 번역 안 하셔도 됩니다. 그죠? 중국 구즈베리라고 불렸었다 이렇게 돼요. New Zealanders changed the name to kiwi fruits because their brown fuzzy skin looks like a kiwi bird's. 뉴질랜더는 뉴질랜드에 사는 사람들이니까 뉴질랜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요거 하나 알아두세요. Change A to B라는 숙어가 있습니다. A를 B로 바꾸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볼게요. 여기서 A, change가 있고 to가 있죠. A는 이겁니다. B는 이건네요. 그러면은 A를 B로 바꾸다니까 뉴질랜드 사람들이 그 이름을 키위로 바꿨다. 얘가 이렇게 됩니다. 그쵸? Because their brown fuzzy skin. 왜냐하면 그들의 갈색 그리고 털이 뽀송뽀송한 껍데기가 껍질이 looks like a kiwi bird. 그 키위새처럼 보이기 때문이었다. 이렇게 됩니다. 다시요. Skin이라는 단어는요. 한국어로 사람의 껍데기는 피부라고 합니다. 한국어로 동물의 껍데기는 가죽이라고 해요. 한국어로 과일의 껍데기는 껍질이라고 하죠. 영어는 세 개를 다 똑같은 말로 씁니다. Skin이라고 해요. 됐죠? 그러니까 피부라고만 외우지 않, 외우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들의 갈색이고 털이 뽀송뽀송한 껍데기가 껍질이 키위새처럼 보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요. 그 옆에 그림에 키위새 보시면 알겠지만 키위새가 실제로 그 가이, 과일 키위 얘 껍데기랑 비슷하게 생겼죠. 이렇게 그래서 키위라고 이름 바꿨다 이런 뜻입니다. The coconut's name is also related to an animal. 코코넛의 이름은 또한 관계되어 있다 동물과 이렇게 됩니다. Be related to를 꼭 기억해 주세요. 뭐뭐와 관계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에 관련되어 있다라는 뜻이에요. 코코넛의 이름도 동물과 관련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In the sixteenth century, a Portuguese explorer discovered the coconut. 십육 세기에요. 포르투갈 탐험가가 코코넛을 발견했습니다. 이건 탐험가란 뜻이고요. Portuguese는 포르투갈 사람의란 뜻이에요. 포르투갈의. In Portuguese, coco means monkey's face. 포르투갈에서는요, 코코는 의미합니다. 원숭이의 얼굴을, 그쵸? 원숭이의 얼굴을 의미한대요. The explorer thought the three dark, uh, the three dark circles on the shell looked like a monkey. 그 탐험가는 생각했어요. 뭐라고 생각했냐면 이렇게 생각한 거죠. The three dark circle. 그 세 개의 어두운 동글뱅이들이 어떤 동글뱅이? On the shell. 껍데기 위의 세 개의 어두운 동그라미들이 looked like 뭐뭐처럼 보였다. A monkey. 원숭이처럼 보인다고 그 탐험가는 생각했다. 얘가 이렇게 됩니다. 그쵸? 이 탐험가가 생각을 했는데 뭐라고 생각했는지가 여기 뒤에 쭉 나와 있는 겁니다. The three dark circles on the shell looks like, looked like a monkey라고 요 탐험가가 생각을 한 거죠. 그쵸? Next time you are at the grocery store, take a closer look at the fruits. Next time이라는 말이 이렇게 문장에 제일 처음에 나와 있으면 얘는 해석을 다음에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다음에 너가 grocery store에 있을 때 이렇게 됩니다. be동사가 여기서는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죠. Grocery store는 식료품점입니다. 먹는 거 파는 식, 그, 그 가게요. 식료품점에 너가 다음에 있을 때 take a close look at the fruits. 과일을 더 가까이 살펴봐라 이런 뜻이에요. 그 take a look at이라는 말이 숙어라서 그렇습니다.
무엇 무엇을 살펴보다라는 뜻이에요, 얘가. 근데 중간에 closer이라는 말이 껴있네요. Closer라는 말은요, close에서 온 말이겠죠. Close는 가까운이고요. Closer는 더 가까운이에요. 비교급이죠. 더 가까이서 더 가깝게 살펴봐라. 얘가 이렇게 됩니다. Then try to guess how they got their names. 그리고 나서 then은요, 뭐 그리고 그러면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try to guess, guess를 한번 해봐라 이런 뜻이에요. Guess는 추측하다죠. 추측을 한번 해봐라. How they got their names. 그들이 어떻게 그들의 이름을 얻었는지를 한번 추측해 봐라 이렇게 됩니다.